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지역 곳곳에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의정부에선 백 년 만에 만세 거리 행진이 재현됐는데요. 의정부와 양주에서 울려 퍼진 대한독립만세 함성을 이상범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한독립만세 함성이 백 년 만에 의정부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의정부에선 삼월 일일보다 늦은 십오일 윤원세 애국지사가 금오리를 거점으로 만세 시위를 일으켰습니다. 당시 윤 지사는 시위대를 이끌고 시가지로 진출을 시도했지만 일본의 저지로 그 뜻을 이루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재현 행사에는 후손도 함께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너무 감회가 깊고 음. 옛 생각이 나고 눈물이 글썽 날 것 같아요, 지금도. 음. 나라를 위하고 조국을 위해서 하는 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관심을 좀 가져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세 행렬은 금오동 시위터를 출발해 의정부역 동부광장까지 이어졌습니다. 양주시에서도 만세 재현 행사가 열렸습니다. 뮤지컬과 독립 퍼포먼스, 거리 행진 등은 열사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아픈 역사를 일깨웠습니다.
과거의 역사의 그 일도 생각나가지고 좀 슬프고 살짝 그랬어요. 뭐 옛날에 슬픈 일들을 생각하면서 좀 잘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독립과 자주국임을 만천하에 선언했고 그러한 독립운동이 이 광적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선열들의 흘린 피가 헛되지 않게 자유로운 대한민국, 통일 대한민국을 꼭 만들어 나가야.
백 년 전 일제의 학살과 만행에 물러서지 않고 항거한 삼일운동. 그날의 함성을 역사 현장에서 외치며 선열의 희생과 헌신을 가슴속 깊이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